네, 백이사TV 백이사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서 REC 가중치 개편 방안에 대해서 발표를 하였고요. 이 내용 공유해 보겠습니다. 해상풍력발전소는 속도감 있게 좀 확산을 시킨다고 하고요. 태양광은 좀 효율적이고 질서 있게 보급을 진행하는 방향으로 하겠답니다. 태양광 같은 경우에 일반 부지의 소규모 태양광은 유지가 되고 있고요. 대규모 3메가와트 초과분에 대해서는 0.8까지 상향을 해준다고 합니다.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1.5로 유지되었던 부분이 소규모는 1.4, 중규모는 1.2로 하향될 예정입니다. 수상 태양광 같은 경우에 1.5로 주었던 부분을 소규모는 1.6으로 상향을 시켜주고요. 중규모는 1.4로 하향, 대규모도 1.2로 하향해 줄 것으로 봅니다. 임야 같은 경우 0.7로 주었던 부분이 0.5로 더 하향을 하게 되어서 임야는 태양광 설치에 무척 어려울 거로 예상이 됩니다. 풍력발전소를 봤을 경우에 육상풍력과 해상풍력, 연안해상풍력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육상풍력 같은 경우에 현행 1.0에서 주던 것을 1.2로 상향을 하게 되었고요. 연안해상풍력은 신설되었던 부분인데 2.0의 가중치를 주게 됩니다. 해상풍력은 기존에 2.0에서 시작해서 최대 1.5를 주게 되어 3.5의 가중치를 받게 되었는데, 개정안을 보게 되면 기본 2.5의 가중치를 주고 거리, 수심에 따라 최대 4.9의 가중치를 받게 됩니다. 이러한 개편 내용을 보았을 경우에 내용을 정리하자면, 연구원의 연구 결과 건축물 태양광 발전소는 많은 이익을 그동안 추구해왔다. 이제 건축물에 하지 않았다면 이젠 기회는 없을 것이다. REC를 줄일 거니까. 그리고 토지형 대규모 태양광 설비 3메가와트 이상은 REC를 더 줄 것이다. 왜? 개인이 할 수 없는 용량이기 때문에. 그리고 발전사의 REC는 소중하니까. 즉 3메가와트 이상의 발전소는 발전자회사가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REC의 확보에 좀 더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해상풍력발전소는 더욱 발전시킬 겁니다. 왜? 똑같이 발전자회사의 REC는 소중하니까. 발전자회사가 해상풍력발전소를 운영하는 주체이기도 하죠. 그래서 최대 4.9배의 REC 가중치를 선물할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정리해 본다면 이제 개인이 하고 싶으면 민원 해결해가며 땅에다 하던가 아니면 좀 덜 벌어도 건축물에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전문가의 이야기를 종합해 봤을 경우에 앞으로 태양광 사업은 개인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줄이고 국가나 정부가 운영하는 태양광 발전소를 더욱더 키워주는 방향으로 갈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빠른 시간 안에 본인들이 원하는 태양광 발전소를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상 백이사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